네, 안녕하세요. 드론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팬텀4 RTK 모델을 그 처음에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처음에 팬텀4 RTK를 구매하시고 나서 바로 뭐 전원 연결하고 뭐 드론을 켰다고 이게 실행이 되지가 않아요. 지금 과정은 지금 펌웨어 업데이트 과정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 과정은 여기 컴퓨터에서 선 USB를 따라서 이렇게 연결이 됐고요. 연결이 된 상태에서 펌웨어를 해줘야만 이 과정이 실행이 돼요. 근데 이 펌웨어를 어디에서 어떻게 수정을 하냐면은 DJI라는 사이트에서 방문하시면은 여기 팬텀4 RTK라는 기업 솔루션이 있고요. 거기에서 팬텀4 RTK를 클릭하시면은 그러면 여기에 관련된 정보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다운로드란을 클릭을 하시면은 이 소프트웨어가 팬텀에 관련된 DJI Assistant 2라는 게 소프트웨어가 있어요. 또 이거를 실행하고 나면은 여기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가 뜨는데, 근데 그 중에 제가 요거를 다운로드를 하는 거예요. 만약 요걸 했다 치면은. 근데 여러 가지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특히나 팬텀4용을 하기 때문에 요걸로 보여드린 거고, 요게 실행을 하면은 이 상태가 나오게 됩니다. 이 상태가 나오게 되고 컴퓨터에 이 소프트웨어가 깔리는 상태에서 USB를 연결하시면은 지금처럼 이런 과정을 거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펌웨어 업데이트가 여러 가지가 있고요. 최신 버전이 있고 옛날 버전이 있는데 당연히 이제 최신 버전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 펌웨어 업데이트를 다 하시고 났다고 해서 얘가 또 연결이 돼서 비행이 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여기에서 비행을 제대로 하시기 위해서는 이 팬텀4 RTK 모델 같은 경우는 네트워크 RTK하고 그 모바일 스테이션을 이용한 그 하드웨어적인 RTK 방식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그래서 네트워크 RTK를 이용하려면은 제가 지금 뚜껑을 열어놨는데 이 상태에서 이게 이렇게 닫혀 있고요. 열면은 지금처럼 지금 동글이 있어요. 동글이 있으면은 여기 동글이 빨간색이 돼 있는데, 그런데 이 빨간색이 사라져야 됩니다. 이 빨간색이 사라지려면은 그러면은 동글을 활성화를 해줘야 되는데, 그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는 그냥 활성화 되는 게 아니라 여기 위에 뚜껑을 열어 보시면은 여기에 유심을 꽂게 되어 있습니다. 그 유심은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그렇게 활용하는 그 스마트폰 유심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저는 KT를 쓰고 있는데 KT에서 쓰고 있는 제 핸드폰 그 데이터를 쉐어를 해갖고, 그러니까 sharing하는 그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sharing하기 위해서 유심칩 만들겠다 하시면은 그 고객센터 KT 그 프라자 가시면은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만들어서 이 기기를 개통을 하는 겁니다. 개통을 한 다음에 그 유심칩을 지금처럼 여기다 꽂고요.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 상태에서 쓰셔야 아까처럼 빨간불이 안 들어오고 여기가 녹색인가요? 파란색인가요? 파란색일 거예요. 그 불이 들어오면서 정상적으로 인식이 됩니다. 그 인식이 되면 어떤 효과가 생기냐면은 이게 핸드폰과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스스로 데이터를 받을 수가 있게 돼요. 제 핸드폰에 있는 데이터를 sharing 해갖고 얘가 받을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곧 이게 여기에 연결이 되면은 이 조종기는 스마트폰과 같이 된다는 거고요. 데이터 통신이 가능한 바로 조종기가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이 네트워크 RTK 정보를 받아서, 그러니까 네트워크 RTK라는 개념은 우리나라 국토지리정보원에서 제공해주는 그 RTK 정보를 이 조종기가 받은 다음에 여기에서 그 데이터를 서로 간에 이제 맞춰주면서 해주는 게 그 RTK인데, 그렇게 하려면 이제 데이터 통신이 돼야 되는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그 동글이 네트워크 동글이 반드시 필요한 거고, 지금처럼 뭐 KT든 어디든 간에 그 유심칩을 개통을 해줘야 되는 그런 게 생겨납니다. 지금은 여러 번 지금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지금 99%고 지금 100%가 되면 어떻게 되는지 요까지만 딱 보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네트워크 카드를 연결했잖아요. 그리고 뭐 다 인식이 됐잖아요. 인식이 됐다고 또 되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 안에서 그 네트워크 그 아이디라든지 아니면은 그 URL을 다 집어넣어 줘갖고 서로 간에 또 맞춰주는 작업이 또 필요해요. 그래서 네트워크 RTK, 아니 그러니까 그 팬텀4 RTK를 처음에 구매해서 좀 다뤄보시고자 하는 업체시라면은 한번 방문을 해주실 거를 권장해드리고요. 이게 절대 간단한 것 같지만 간단하지가 않고, 아니, 솔직히 좀 조금 복잡합니다. RTK 장비는 좀 복잡하다 보니까 진짜 시간 내셔갖고 오셔서 저한테 이 처음에 연결하는 방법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그 교육을 받으셨으면 합니다. 이게 뭐 제가 지금 저 유튜브에 전부 다 올려드릴 수도 있지만 이거를 보셔도 조금 헷갈린 부분들이 여러 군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앞으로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걸 혹시나 구매하실 그런 기업체 분들이시라면은 한번 좀 방문해 주시고, 제가 이런 과정을 전부 보여드릴 테니까 뭐 하여튼 나중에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문의 주시기 바래요. 하여튼 지금 100%가 돼 있고 백으로 눌렀을 때 보시면은 이제 펌웨어가 어디까지 됐나 한번 볼게요. 지금 전부 다 됐습니다. 펌웨어 업데이트는 전부 다 완료가 됐고요. 완료가 됐으면은 이거를 끊고, 그 다음에 여기에 요거를 빼고, 이거 연결이 돼야 되는데 항공기가 연결이 끊어졌습니다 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뭐 완벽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 과정 이후에도 거의 1시간 분량의 뭔가 작업할 거리가 남아있는데 그거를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이 정도로 종료하고요. 하여튼 RTK를 제대로 다루기 위해서는 못해도 2시간 이상의 세팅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하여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